누가복음 2장 36절에서 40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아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아멘. 네, 오늘 설교 제목은 인내와 성실은 하나님의 열매를 맺게 한다 라고 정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인내와 성실은 하나님의 열매를 맺게 합니다. 아멘. 여러분, 성실이란 무엇일까요? 제가 한동안 이 성실이라는 이 성품이 제일 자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성실은 반복되고 또 규칙적으로 살아가는 거죠. 특별히 내가 뭔가를 정했으면 항상 똑같은 시간에 그 일을 하는 그런 성품을 우리는 성실이라고 합니다. 좀 전에 우리가 불렀던 성실하신 하나님 찬양했죠. 우리 하나님은 아침마다 해를 뜨게 하십니다. 놀라운 기적이, 어떻게 이 큰 지구가 공중에 떠서 공전과 자전을 하는지 놀라운 일이에요. 우리 학생들 공전 자전 배웠죠? 자전이 뭐예요? 지구가 스스로 도는 거죠? 스스로 돌 때 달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죠? 달이 안 보이면 낮이에요. 낮에는 뭐가 보이죠? 태양이 보여요. 또 한 바퀴 돌아서 12시간 지나면, 반 바퀴 돌아서 근데 태양이 안 보이죠. 어두워지죠. 또 밤에 달이 보여요. 이런 시스템을 질서정연하게 돌아가는 것은 우연히 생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창세기 1장에 나와 있는데요. 그 말씀이 이해가 되는 게 해와 달, 우리 지구를 보면 이해가 돼요. 그리고 우리 지구는 공전하죠. 공전은 뭘까요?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타원형으로 지구가 1년 동안 궤적을 가지고 도는 걸 말합니다.
근데 이 타원형도 긴 쪽이 있고 짧은 쪽이 있죠. 그래서 긴 쪽으로 가면 추운 겨울이 오고 가까운 짧은 쪽으로 회전할 때는 더운 여름이 오고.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공전은 365일 5시간 48분 48초라는 시간 동안 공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1년 365일이라고 하죠. 근데 5시간 48분 48초 때문에 4년마다 윤달이 생겨서 그 4년을 곱하면 24시간이 돼요. 그래서 하루를 더 넣어주고. 이해됐죠? 그래서 우리가 2월달이 길어졌다, 짧아졌다 이럴 때가 있는 거예요. 4년마다 무슨 달? 윤달로 해서 하루를 더 넣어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거 깨달으면 굉장히 지혜로워요. 그렇죠? 많이 알고. 근데 우리 하나님은 이 시간을 똑같이 성실하게 늘 우리를 위해 섭리 가운데 이 우주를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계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성실이라는 성품을 배워야 합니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성실이에요. 성실. 근데 나는 성실보다는 막 순간적으로 막 이렇게 아이디어 내고 막 그런 걸 너무 어릴 적에 좋아했어요. 근데 나이가 들어보니까 그렇게 하니까 실수도 많고 맨날 빠뜨리고 그러는 거예요. 어느 날 메모하게 되고 또 어느 날 계획을 해보니까 너무 좋아서 지금은 꼼꼼하게 계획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도 제가 쉴 때는 계획 없이 쉽니다. 그러나 정말 성실한 하나님의 성품을 저는 배우고 싶어요. 더 규칙적이고 독서를 하든 운동을 하든 규칙적으로 계획대로 저는 살고 싶어요. 근데 쉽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성실이라는 성품을 갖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특별히 최고의 성실이 뭐냐면 바로 기도하고 예배하고 말씀 읽는 습관을 갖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경건의 습관이라고 합니다. 습관 중에 가장 우선적이고 소중한 습관은 바로 경건의 습관. 그걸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 운동과 공부와 여러 가지 습관들을 규칙적으로 만들어갈 때 성실이라는 성품이 저와 여러분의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실 갖고 싶죠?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실한 성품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두 번째, 인내라는 것을 생각해 봅시다. 인내, 그럼 뭐가 떠올라요?
힘들다는 생각이 들죠. 우리 학생들은 처음에 교회 오면 제일 힘든 게 설교 시간일 수 있어요. 갑자기 집에서는 막 늘 막 얘기하다가 한 30분 가만히 앉아 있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그러나 끝까지 인내해서 귀를 쫑긋해서 말씀을 잘 경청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 도르죠? 우리 마음에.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목사님은 기도하다 보면 환상이 보이는 목사님. 그 목사님이 하루는 어떤 교회에 갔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무슨 공처럼, 테니스 공처럼 막 날아가잖아요. 근데 그거를 마귀들이 다 막아버리고 먹어버리고 성도들에게 말씀이 안 가는 그런 환상을 본 적이 있어요. 막 졸고 딴 생각하고 막 이러다 보면 말씀이 안 들어와요. 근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여러분 마음 안에 말씀이 쏙쏙쏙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고 양날선 검과 같다고 했어요. 한쪽만 검이 있는 거는 요리칼이 많지만 양쪽에 있는 검은 무기가 많아요. 전쟁 무기. 근데 그거는 아주 예리해. 탁 하면 단번에 날아가요. 우리 하나님 말씀은 그런 말씀. 저는 목사님은 좀 설교를 잘하고 싶었어요. 근데 개척을 하다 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힘들 때가 많았어요. 왜냐하면 성도가 없으니까 설교할 힘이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저는 오랫동안 성도가 적어도 설교를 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지금은 성도가 많아지면 2배, 3배의 강력한 힘이 나오는 걸 깨달았어요. 우리가 적을 때부터 잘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기도하고 기도하는데 이런 설교자가 되고 싶어요. 귀를 막아도 목사님의 설교가 들리는 설교. 막 딴짓을 하고 싶은데도 막 말씀이 따라와 귀에 막 팍팍 꽂히고 마음에 막 와닿는 그런 목사님이 되고 싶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안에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인내심이 생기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인내심은 너무나 좋은 성숙할 수 있는 성품이에요. 특별히 청년들, 어른들이 돼가는 과정이 가장 발전하는 성품이 인내심입니다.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넘어가면 숙제가 다르고 공부하는 범위가 달라져요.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완전 어른하고 똑같이 공부하죠. 보케불리도 공부하고 그러다 보면 인내심이 많아요. 또 어른이 되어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출근하고 싶지 않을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월요일 날 특별히. 왜? 피곤하고 쉬고 싶기 때문에. 그러나 대부분 인내심을 가지고 갑니다.
인내란 무엇이냐? 오랫동안 어떤 목적을 가지고 기다리는 그런 마음을 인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내에는 뭐가 따르죠? 고통이 따릅니다. 그러나 인내는 결실이 있습니다. 꼭 참는 자에게는 놀라운 축복이 나타납니다. 오늘 성경 말씀, 우리 누가복음 2장 36절에서 40절 말씀에 나오는 한 인물이 안나라는 사람입니다. 안나의 나이는 몇 세? 84세. 할머니, 할머니. 근데 이 할머니의 직업은 선지자였어요. 근데 처음부터 선지자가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아주 그냥 평범한 착한 여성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결혼하고 7년 만에 누가 죽었어요? 남편이 죽었어요. 남편이 일찍 죽었기 때문에 뭐 재혼할 수도 있잖아요. 새로운 남자를 만나서. 근데 이 안나라는 선지자는 84세까지 결혼하지 않고 재혼하지 않고 혼자 살았어요. 혼자 있다 보니까 주로 성전에서 살았어요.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을 나의 신랑처럼 여기고 살아갔어요. 저도 이와 비슷한 사람을 최근에 만난 분이 있는데 우리 회사의 한 여성 직원인데요. 20대 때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사랑하고 정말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이 남자친구가 더 사랑스러울까 두려웠던 거죠. 그래서 그분은 아주 특별하게 남자친구와 헤어졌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혼자 살아요. 예수님만 사랑하는 정말 대단한 분을 만난 적이 있는데 안나는 할머니가 될 때까지 혼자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안나에게 은혜를 베풀었어요. 어떤 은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은혜를 베풀었어요. 하나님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해줬어요. 그것을 우리는 예언이라고 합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데 주로 어떤 말씀을 예언을 많이 할까요? 바로 누구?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는 것이 선지자의 가장 중요한 의무와 사명이었어요. 이 어느 날 하나님 자꾸 말씀하신, 기도를 많이 하니까 자꾸 말씀하신. 그래서 어느 날 안나가 어마어마한 최고의 선지자로서의 예언을 하는 그런 날이 오게 되었습니다. 언제였을까요? 바로 84세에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누굴 만났죠? 아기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이 아기로 태어나자 그 요셉과 마리아의 엄마 아빠는 난 지 8일 만에 뭘 해야 돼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할례를 해요. 남자아이들은 할례를 행해요. 그래서 성전에 아이를 데려오는 그런 의식을 갖게 되었어요. 근데 그때 딱 보니까 안나라는 할머니 선지자가 딱 보니까 바로 저 아이가, 저 아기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할 메시아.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여러분, 이 아기가 여러분을 구원할 자입니다. 여러분을 구원할 자입니다. 안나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마 천국 갔을 거예요. 죽기 전에 누구를 예언했죠? 바로 예수님을 예언했다. 안나가 태어나기 전 아주 오래전, 아주 오래전, 전전전 오래전에 선지자들은 예수님을 본 적 없어요. 언젠가는 베들레헴의 메시아가 날 겁니다. 언젠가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올 것입니다. 언젠가는 그가 큰 고난을 당하실 겁니다. 그러나 그는 이 땅의 왕으로 오십니다. 이런 수많은 선지자들이 예수님을 안 보고 못 보고 그의 그림자만 예언했는데 이 안나는 할머니가 되었는데 예수님을 직접 보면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선포했어요. 선지자가 하는 일 중에 최고의 영예가 예수님을 전하는 건데, 메시아를 전하는 건데 직접 보면서 전하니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예수님을 직접 본다면 땅에 엎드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쳐다볼 수가 없어요. 빛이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 앞에 고꾸라져서 정말 큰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그런 귀한 분이 예수님. 그 예수님을 직접 선지자들이 예언했다는 것은 너무나 큰 축복이죠. 몇 살 때? 나이가 84세. 할머니, 할머니. 저는 이걸 보면서 나이가 많다고 절대 기죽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저희 설교의 주제가 뭐였죠? 인내와 성실이라는 거예요. 인내와 성실의 최고의 클라이막스는 노년이에요. 노년. 70대, 80대, 90대에 내가 평생 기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에 묵상을 하며 성실한 삶을 산 사람에게는 그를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런 영예로운 축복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 젊은 학생들, 청년들, 또 우리 젊은 엄마 아빠들에게는 이 안나에게 임했던 귀한 교훈을 우리는 얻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경건의 시간과 나의 전문성을 위해서 긴 인내와 성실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경건의 시간은 습관이 되고 아주 오랫동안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에게는 결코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고 때가 되면 그에게 나타납니다. 제가 이번 비전 캠프를 하면서 우리 아이들 깊이 있게 만나는 시간이 없어서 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짧게 짧게 만나면서도 하나님은 저에게 많은 지혜를 주셔서 비전 선언문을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그 아이들이 내가 툭툭툭 던진 말을 잊지 않고 돌아가서 아마 어떤 친구는 자기 부모에게, 어머니에게 말을 한 것 같아요. 너무 기쁘고 보람이 있어요. 아, 내가 그냥 툭 던진 말도 귀담아 들었구나. 너무 보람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아이를 잘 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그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정말 어릴 적부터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또 그 아이들이 어릴 적부터 전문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제가 비전을 찾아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어제 정말 많이 깨달았어요. 근데 그 아이들이 세월이 흘러서 나이가 들어서 한 분야의 전문가로 능력이 나타나고 실력이 나타나고 그럴 때 누가 나타나신다고요? 이 안나에게 함께한 그 하나님의 은혜가 똑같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저도 한 10년 정도 부목사 나오고 10년, 11년 동안 단독 목회를 해보겠다고 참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는데 이 인내의 시간을 지나고 나니까 주신 귀한 열매가 있었어요. 그것은 홈스쿨링을 통해서 교육한 우리 자녀들이 잘 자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끼리 있으면 표시가 안 나는데 어떤 모임에 가면 물론 이 아빠로서 <laughs> 목사로서 아빠로서 자녀를 보면 자기가 귀하게 보이죠. 근데 객관적으로 봤어요. 객관적으로 보니까 아이들에게 빛이 나요. 빛이. 아이들이 빛이 나요. 그리고 아이들이 차분해. 심지가 깊어. 그리고 아이들이 롤 모델로서 세워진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우리 큰아들, 둘째 아들이 어려운 이 개척교 환경 가운데 미국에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근데 그 아이들이 성품이 나쁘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성품도 좋고 아이의 모든 생각들이 다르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같이 있는 친구들이나 훈련받는 우리 팀원들이 용기와 도전을 받았다는 얘기를 어제 들었습니다. 너무 제가 감사하기도 하고 보람이 있었어요.
오랜 긴 인내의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 주신 우리 자녀의 열매를 통해서 부족한 종에게 하나님이 선한 영향력이라는 리더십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안나는, 그 선지자 안나는 84세지만 성실과 인내의 시간으로 성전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그런 삶의 본을 보이죠. 어떻게 됐죠? 그가 말을 한마디 한마디 하는데 사람들이 귀담아 듣고 따르는 그런 영성의 사람이 되었어요. 결국 누구를 좀 전했죠? 아기 예수님이 이 땅의 지도자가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것이라는 말씀을 선포했어요. 근데 그 말씀은 영향력이 있는 거예요. 그가 만약에 젊은 갑으로서 이 예수님은 메시아입니다 라는 사람들이 많이 안 들었을 거예요. 근데 할머니가 될 동안 결혼하지 않고 과부로 평생 하나님만 살아가며 살아가는 그 안나의 말이 권위가 있는 거예요. 인내의 시간 그리고 성실의 시간을 보내자 누굴 전하게 했죠? 바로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하게 했죠. 우리가 이 사회에 나가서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요즘 잘 안 믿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 따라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짓말하고 욕하고 누구한테 본을 보이지 않는데 갑자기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누가 믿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며 또 자기 분야에서 탁월한 업무 능력을 보여주면, 어제 우리 비전 캠프의 학생들이 여러 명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선한 영향력이 바로 리더십이며 말의 권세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럴 때 누굴 전가할 수 있다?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구나. 인내와 성실의 성품으로 우리가 경건과 자기 분야에 정말 땀을 흘리며 긴 시간을 투자하면 때가 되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사람들이 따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누구를 전할 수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다시 한번 누구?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 비전 캠프가 더 확산되기를 원해요. 많은 젊은 청년들과 청소년들에게 정말 예수님을 심어주고 비전을 찾아주고 싶습니다. 정말 이 열매가 생기면 생길수록 나는 예수님을 전할 겁니다. 우리 오랫동안 고생하고 힘들었던 그 시간들이 이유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그 시간 동안 우리 아이들, 용환이, 용훈이, 은별이를 빚이고 빚고 만들어가는 작품을 만들어서 수많은 가정들에게 목사님 같이 우리도 아이를 그렇게 키우고 싶습니다.
이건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우리 주일학교 우리 친구들 왔는데 여러분들도 우리 더 큰 축복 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럴 땐 아멘. 더 지혜롭고 더 큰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 더 기쁨의 교회에 온 건 축복이에요. 이곳에 오면 여러분들 유학도 가게 되고 이곳에 오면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말 좋은 그런 대학도 많이 가게 될 것을 믿습니다. 물론 명문대가 전문은 아니야. 그런데 하나님 믿는 그 경건의 시간과 땀을 흘려 공부하는 아이들에겐 축복을 준다니까요. 나는 그걸 막 우리가 막 간절히 구하고 그러지도 않았는데 축복을 주는 거예요. 내가 가난해도 잘할 수 있어요. 어려워도 잘할 수 있어요. 뭘 하면 인내와 성실의 성품을 갖고 경건의 시간을 여러분 가지고 매일매일 성경을 한 장 읽는 것부터 시작해요. 우리 안나 순교자처럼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와 예배의 삶을 사는 거죠. 그리고 땀을, 전문성을 갖고 땀을 흘리라 그랬죠. 내가 잘하고 싶은 것, 내가 잘할 수 있는 영역에 투자해야 합니다. 춤을 잘 추려면 춤에 투자해. 공부를 잘하면 공부에 투자해. 영어를 잘하려면 영어에 투자해. 딱 정하면 땀을 흘려야 돼요. 긴 시간 동안. 여러분 수학, 산수 잘하죠? 산수 수학? 인내 더하기 뭐라고? 성실은 뭐다? 하나님의 열매. 하나님의 열매는 선한 영향력이고 리더십이고 말의 권세를 얻게 돼요. 그럴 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긴 시간으로 뭐 투자하는 걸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100년 기도 운동한 팀을 예전에 기억이 나서 찾아봤어요. 바로 모라비아 사람들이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선교사를 파송했는데 그때 중보기도팀을 24시간 기도하는 중보기도팀을 만듭니다. 진센도르프 백작이라는 사람과 함께. 근데 그것이 몇 년간 지속될까요? 이 모라비안 사람들과 함께 100년을 기도합니다. 100년. 어마어마하죠. 정말 오랫동안 선교하고 기도했어요. 이 운동이 없어지지 않고 웨슬레라는 위대한 지도자, 감리교회 창시자, 그 위대한 지도자에게 이 100년 기도 운동이 넘어와요. 그래서 오늘날 감리교가 생겼어요. 그리고 웨슬레 부흥 운동을 통해서 수많은 많은 전 세계 부흥 운동이 또 다 이렇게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도 한국에도 그런 부흥운동이 일어났어요. 언제일까요? 일제강점기 때 평양 대부흥운동도 우리 한국 땅에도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모두가 경건의 시간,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일어났던 은혜의 사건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인생 가운데 성실과 인내의 축복을 받고 싶다면 기도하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였죠? 인내와 성실한 삶은 하나님의 열매를 맺게 한다. 수학 공식을 제가 만들었죠. 인내의 성품을 개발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경건하는 시간을 인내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꿈과 목표를 위해서, 비전을 위해서 인내하고 기다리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결정한 것들을 성실하게 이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큰 은혜를 베푸십니다. 누가복음 18장 7절을 다 같이 한번 읽으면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읽겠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아멘. 우리 하나님은 인내하고 성실한 사람을 축복합니다. 특별히 기도를 하더라도 날마다 밤낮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하는 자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풉니다. 우리나라의 격언에 이 물 떨어지는 물 한 방울이 뭐를 뚫는다? 바위를 뚫어요. 여러분, 물 한 방울 떨어지면 힘이 없죠? 근데 그것이 수백 년, 1000년, 2000년 떨어지면요, 바위에 구멍을 내버려요. 여러분, 아무리 작은 연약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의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면 여러분이 절대 할 수 없는 산 같은 두려움도 뚫려버리고 박살나버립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꿈꾸는 어떤 것도 하나님 주신 꿈이라면 뚫고 나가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랬잖아요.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기도하는 것, 말씀 듣는 것, 그리고 나의 전문적인 나의 전공을 위해서 정말 땀을 흘리고 노력하는 일에 여러분 10년, 20년 투자하면 때가 되면 엄청난 일들을 여러분들 통해 이루시게 됩니다.
여러분, 선한 영향력 있는 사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열매가 드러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영향력 있는 사람 되었을 때 모두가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